이재용 회장님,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님이 한 번 입었을 뿐인데 완판 이재용 공항 패션에 난리난 패딩조끼, 빈폴의 패딩조끼 입으시고 우리 회장님이 어디 가셨나요? 베트남으로 출국. 회장님이 되신 다음에 첫 번째 간 곳은 중동으로 날아가셨죠. 오일머니 잡으러 가셨고, 두 번째는 왜 어디로 가셨을까? 베트남으로 가신답니다. 이재용 회장님이 가는 곳에 돈이 있겠죠? 중동에서 돈 벌어오고 베트남에서 돈 벌기 위해서 가시는 베트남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베트남 아직까지는 중국이 몰락하고 제조업체가 많이 빠져나왔는데 인도로도 많이 가지만 아직까지 베트남 해먹지 않았습니다. 베트남에 관심을 가지실 분은 특히나 대체 투자로 유명한, 유망한 ls전선아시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재용 회장님도 회장 되시고 두 번째로 베트남을 가시는데 베트남에 뭔가 돈 냄새가 있기 때문에 두 번째로 가시는 거겠죠? 그곳에서 기회를 얻을 수 있다면 우리도 ls전선아시아에 관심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